어때요? 나쁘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엔공구입니다. 여기 앞에 나와 있는 제품은 미국 파인랩이라는 브랜드입니다. 저희 쪽에 이렇게 한 개씩 샘플이 왔고요. 파인랩이란 어떤 브랜드일까 라고 설명을 드리면은 미국 시카고에서 제품 개발과 제품 생산하는 브랜드입니다. 네, 한국에서 이제 곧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Pure Rinseless, Pure Wash, 그 다음에 인테리어 cleaner, glass cleaner, 그 다음에 다목적 드레싱, 타이어 and wheel이 있고 touchless, 타이어에 바를 수 있는 타이어 실란트입니다. 이렇게 8가지의 종류별로 저희한테 왔고요. 저희가 이 파인랩 케미컬류를 단독 판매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겨서 저희한테 먼저 샘플이 왔습니다. 저희 엔공구에서는 파인랩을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유리막 코팅제고 40mm이고 명칭으로는 파인랩 세라믹 라이트 40mm라는 제품입니다. 저희 엔공구에서 판매 금액은 79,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영상을 찍는 거는 예고편이지만 다음 영상에서는 저희 이 8가지의 제품을 테스트하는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 저희가 찍어 가지고 여러분들께 이 파인랩이 얼마나 좋은지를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엔공구 유튜브 좋아요, 구독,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